하! 소다맨! 자, 오늘 할 게임은 소다맨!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펩시맨을 나름 리메이크를 하려다가 저작권에 가로막혀서 이게 리메이크를 하지 못하고 소다맨으로 바꿔버리고 출시한 그런 게임이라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게임성을 가지고 있는 게임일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달려봅시다. 갑시다. Let's get it! 우휴! 자, BGM도 <laughs> 바뀌었습니다. 소다맨! 어우! 야, 근데 그래픽이 장난이 아니에요, 님들. 우리가 알던 그 펩시맨이 고퀄리티 그래픽으로 이렇게 장난 아니죠? 자동차도 거의 현대식 자동차. 응하! 나 그래도 펩시맨 열심히 했던 사람이야. 가자, 점프! 슬라이딩! 점프! 먹고. 소다를 다 모을 순 없겠구만. 응하! 야, 저 정도면 너무 일부러 방해하는 거 아니냐? 달려! 슬라이딩! 아니, 어째서! <laughs> 이유가 뭐야? 점프. 달리기. 아! 이거는 뭐 소다 충전 안 되나? 펩시맨보다 어려워진 것 같아. 체력이 뭐지? 피해! 엄매! 점프! 야, 되게 근데 점프가 디테일하다. 피하고. 피하고. 더 이상 당하지 않아. 슬라이딩! 그렇지. 바로 이거지. 남의 집 털기는 기본. 자, 들어가지고. 와, 이것도 있네? 반대로 움직이는 거? 이거 하면 반대로 움직이거든요, 님들? 자, 조심히. 퀄리티 장난 아니야. 아, 스카이콩콩. 맞아, 저런 것도 있었어. 오케이, 벗어주고. 자, 점프. 야, 소다 많이 모았다. 달려. 이거 근데 좀 넓게 피해도 되네. 펩시맨보다 조금 친절한 부분이 있다. 엄매, 소파를. <laughs> 야, 어이없다, 이건 좀. 병맛 그 자체. 쓱싹. 아, 좋아. 나이스. 소다. 꼬깍 꼬깍 꼬깍. 푸샤. 가 없죠? 왜냐, 저작권 때문에. 그냥 맛있게 소다를 먹는 소다맨. 다음. 뭐야?
야! 너 진짜 1억이야? 소다맨! <laughs> 야! 이게 뭐야 이거! 누가 추천했어? 진짜 이게 끝이야? 아! 암튼 여기까지입니다. 너무 짧군요. <laughs> 지금 장난해? 아무튼 소다맨 여러분들한테는 추천드리고 싶지 않군요. 데모 버전도 아닌데 이게 끝이라고? 너무 충격이다. 끝!